여기는 없어. 거기서 만들어서 이따 갖다 달라.
안녕하세요. 신문에서 많이 봤습니다. 좋은 일 많이 하시고.
Guten Tag. Alles Gute. Kommst wir Dankeschön. 이해가 되십니까?
예.
한국말로 통역할까? <laughs> 계속 사회는 독일말로 할 겁니다. 자, 지금 시간이 조금 지났지만 바로 이어서 2023년도 산업전사 독일 동우회 또 아울러 Schwester Kamerad comes together 우리가 국민의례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겠습니다.
반갑기 밀리언 타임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살다가 보면은 60될 적에는 잠깐 가는 것 같더니만은 70대니까 하이웨이 70마일로 가고요. 80이 되니까 너무 빠릅니다. 그래서 적은 자리나마 1년에 한두 번씩 이렇게 저희들이 모여서 정말 얼굴 보고 얼마나 젊으시셨나 또 인사하고 안부 묻고 얼마나 좋은 시간입니까? 어떻게 됐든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이제 제가 10월 4일 날 윤석열 대통령님 오찬에 갔다 왔습니다.
파독 왕부 간호사 여러분, 한독 수교 140주년이자 파독근로 60주년을 맞는 뜻깊은 해 여러분을 눈부신 성장과 번영을 이루는 과정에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땀과 헌신이 아주 큰 역할을 했습니다. 60년대, 70년대 이역만리 독일에서 약 2만 명의 광부와 간호사분들이 보내온 외화를 종잣돈으로 삼아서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여러분의 땀과 헌신이 대한민국 산업화의 밑거름이었고 여러분의 삶이 곧 우리나라의 현대사였습니다. 낯선 환경과 위험한 현장 속에서 가족과 고국에 대한 책임감이 오늘날의 여러분과 대한민국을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벌써 이제 토론토에 와서 우리 지금 보니까 파독 산업전사 이 모임을 제가 여러 번 왔는데 이렇게 올 때마다 느끼는데 이제는 여기 계신 분들이 저희 가족의 한 부분으로서 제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같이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카노인의 이훈 회장님 네 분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외은행 본점 지점장으로 계신 곽효 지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지난 60주년 음악회를 성대하고 성공적으로 모든 분들에게 감명을 끼쳐주셨던 지휘자, 그 이름은 조상도 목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울러 자유총연으로 계시는 김재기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름다움을 생각하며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어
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한국이 정말 전쟁 후에 너무 어렵고 힘들 때 정말 독일에서 산업전사들을 분들이 고생한 그 삶의 그 땀방울을 주님께서 귀히 받으시고 그 후손들의 삶 속에 축복하여 주셔서 그들이 이 전 세계에서 흥왕하고 번성하여서 정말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고 정말 훌륭한 삶을 살아내도록 그들의 삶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우리 주님께 돌립니다. 주님께서 더욱더 우리 산업 전사분들의 모든 가정과 삶을 축복하시고 더욱 건강히 인도하여 주길 싸웠고 살아서 역사해 주신 우리 아멘.
식사하셔.
예, 해놓고 먹어야지, 해놓고.
우리가 뿌리, 우리 이민의 뿌리.
호주를 이틀 걸려서 갔답니다. 서로 갔는데 막아가지고.
안 먹으려고 그래.
아마 그 괜찮은 회사의 부사장입니다. 그런데 자네 보험료는 얼마 내냐 그러니까 1년에
내가 이거 드릴게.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1년에 매년마다 그건 하이 인컴이니까 high income 기준에 의해서
아, 여기는 연예인석이구나, 연예인석.
회장님, 이분 파독 동우회장 언제부터 맡으셨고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연세는 잭슨 드라이시.
예, 독일에서 71년도에 가서 75년도까지 일을 했습니다.
몇 년생인지 아시는 분 손 들으세요, 빨리. 말씀해 보세요.
캐나다 오기 전 3일 전까지 광산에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비행기를 타고 캐나다에 도착했습니다.
No. I say 잭슨 드라이치키.
그래서 저희가 내가 갈 곳이 옐로나이프이기 때문에 옐로나이프로 가서 골드 자이언트 마인 광산 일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No. 옛날에 그 사람 돈이 어디 갔어?
그래서 그 광산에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하라 그러길래 저는 그걸 가지를
자, 오늘 1936년이신 오일환 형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두 분이 같이 나오시면 더욱 좋죠. 왠지
뒤에 걸어오셨어요.
so far, so far. 그래도 선수 운전하고 오셨다는 게 이해가 되세요? 박수로 환영! 난가?
안녕하세요. 동호회 준회원 서상구입니다. 저는 뭐 약방의 감초처럼 여기 늘 끼지 않습니까? 그죠? 내년에 동호회장을 좀 나오려고 했더니 이 양반이 너무 설쳐서 포기했습니다. 한 번 더 하셔. 네. 이사장하고 한번 경쟁하려고 했더니 자기가 한 번 더 하겠다고 했어요. 네. 내년에 동호회장 안 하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요. 저도 실은 독일에서 1년 반을 있었었어요.
시범을 보여봐요.
예?
시범을 보이라네.
시범을, 그러겠죠.
네, 사회를 바꿔드릴게요. 하나만 더 질문하고 또 다음 여기 저 변수자 팀들이 나오기 때문에 하나 더 하겠습니다. 개구리 새끼를 뭐라고 하죠? 올챙이라고 하죠? 올챙이. 명태 새끼를 뭐라고 합니까? 노가리. 맞습니다. 나오세요. 야, 역시 공부 잘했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요, 다음에 한 번 더 하고요. 우선 여기 우리 동호회로 해서 우리 동호회원이신 그 변수자 팀.
다 같이 펼쳐보자. 세계지도 너의 꿈들을 펼쳐보아라. 다 어디부터인가 찾아보자. 다 같이 불러보자. 룩셈부르크 룩 룩셈부르크 아르헨티나 룩 룩 룩셈부르크 아르헨티나. 석유가 넘쳐나는 사우디, 이거 사람이 너무 많 차이나. 월드컵이 옆에 브라질, 전쟁을 많이 하는 아메리카. 룩 어디가리나 다 같이 노래하자. 룩셈부르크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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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다 같이 노래하자. 룩셈부르크 Let's go! 나의 청춘아.
Lei sta piangendo, tutti diranno.
백영만 회장님의 사모님 백영만이네. 여기 준비를 해야지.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어른 잊지 못하네. 어떻게
잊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세월 가도 아직 난 너를 못 잊어가네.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 봐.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감싸주는 거예요. 어차 같이 해요. 가슴을 그대 마음을 제가 사랑하고 있어요. 어차 잘한다.